자, 여기 등급 올리기를 하긴 해야 되는데 조금 설명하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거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뭘 알아야 되니까 그냥 하자. 요 상태에서 할게요. 자, 중학교 때도 좀 배운 거긴 해요. 전류가 흐르면 전선 주변에 자기장이 생긴다, 뭐 이런 거 배웠어요. 그쵸? 중학교 때도 배워, 그죠? 전류가 이렇게 흘러. 근데 이 주변에 자기장이 생긴다. 근데 그 자기장의 세기가 거리에, 이게 거리야, 거리. 거리에는 반비례하고 전류의 세기에는 비례를 해요. 원래는 비례관계여서 요렇게 쓰지만, 근데 우리가 문제 풀 때는 다 그냥 이런 식으로 풀 거야. 이런 식으로. 원래 비례 상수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K값 뭐 이런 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뭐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요렇게 놔두고 풀 거야. 그래서 요게 이제 자기장의 세기에 관한 식이고, B가 자기장이야. 자기장의 세기. 자기장의 세기에 관한 식이고, 근데 방향이 또 중요하다니까. 방향. 방향은 오른손 법칙으로 하는 거야. 방향은 오른손 법칙으로 알아냅니다. 자, 엄지손가락을 <clears throat> 오른손 엄지손가락 놔두시고 나머지 네 손가락이 감아주는 방향이 이쪽 방향이잖아요. 이렇게. 이거 이해 가시죠? 오른손 딱 감아주시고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입체적인 평면상의 그림을 입체적으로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얘 때문에 여기에 자기장이 이쪽 방향으로 생겨요. 자기장이. 근데 얘 여기는 어느 방향이야? 요 방향, 남쪽 방향인 거 이제 오른손 감아줘 보시면은 알지 않나? 그렇죠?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그런 거야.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읽어볼게요. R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기역에는 1A의 전류가 흐릅니다. 1A 위쪽 방향. 그 다음에 P와 Q점은, P와 Q점, 여기 P, 이거는 P네요. Q. P와 Q점은 R만큼 떨어져 있고, 도선 기역에서 동쪽으로, 기역에서 동쪽으로 3분의 2R만큼 떨어진 곳에 있는 거기선 자기장이 0이다. 아, 다시 읽어야겠다. 기역에서 동쪽으로, 이 동쪽 이쪽이죠. 3분의 2R, 여기 3분의 2R. 여기가 자기장의 세기가 0이다. 자, 여기 자기장의 세기가 0이래. 여기 자기장의 세기가 0인데 중요한데 <clears throat> 잘 봐요. 기역에 의한 자기장은 이렇게 북쪽 방향이거든요. 그런데 자기장의 세기가 0이 되려면 니은에 의한 자기장이 이쪽 방향이어야 되지, 그쵸? 그럼 이쪽 방향이 되려면 엄지손가락 대고 이렇게 감아줘야지 이쪽 방향이 되는 거야, 그쵸? 이해가? 그래서 얘도 어느 쪽 방향이야? 지금 위쪽 방향으로 전류 흘러야 돼요. 이해가 이거? 엄지손가락 감아줘 보시면 아시겠죠? 근데 <clears throat> 오른손을 감아주면, 근데 얘가 거리가 더 멀잖아요. 그래서 거리 비를 따져야 되는데 여기가 3분의 2야. 3분의 3에 3분의 1 더하니까 1대2 비율이야. 1대2 비율. 거리 비가. 근데 세기가 똑같으려면 여기가 어때야 돼? 거리가 2배 더 떨어져 있는데 세기가 똑같으려면 2A 전류가 흘러야 돼. 맞아요? 그쵸? 그러니까 요 식을 잘 기억하시면서 거리가 2배 떨어지면 전류가 똑같으면은 절반밖에 안 될 거 아니야. 얘 자기장에 비해서 절반밖에 안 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자기장의 세기가 똑같다라는 것은 전류가 2배 더 흘러야 돼. 거리가 2배 떨어졌는데 자기장 똑같아야 돼. 그럼 전류는 2배 커져야지. 그래서 저기가 2A라고 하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거 두 개 자기장의 세기 구하는 공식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방향은 오른손 법칙으로 설정하셔야 되고, 요거를 이용해서 푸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문제 보기 읽어보면 도선 니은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은 기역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과 반대다. 아니죠. 같은 방향이야. 전류 방향 같은 방향. 예, 도선 니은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는 2A다. 니은 맞네요. 니은 보기 맞고요. POQ 중 Q에서 자기장의 세기가 가장 세다. 자, Q에서 가장 셉니다. Q에서. 맞는데 왜 그러냐면 잘 봐. 요 가운데 부분은 어찌됐건 상쇄가 돼. 상쇄. 얘에 의한 자기장과 얘에 의한 자기장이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상쇄가 돼요. 근데 얘는 요쪽은 이거에 의한 자기장은 남쪽 방향, 이거에 의한 자기장도 손가락 대보시면 남쪽 방향, 그쵸? 근데 여기는 요 Q도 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은 북쪽 방향, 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도 북쪽 방향. 근데 2A가 더 가깝잖아요, Q가. 그러니까 2A가 여기 더 멀잖아, 이렇게. 한 칸, 두 칸, 세 칸. 정확하게 따지자면 이렇죠. 얘는 R분의 1 플러스 3R분의 2만큼의 자기장이 생기는 거예요. 근데 얘는 R분의 2 플러스 3R분의 1의 자기장이 생기는 거예요. 더해보면은 얘가 크다는 거 알 수 있지, 그쵸? 3R분의 5고 3R분의 3, 6, 6, 7. 얘가 더 큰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 전류가 더 많이 흐르는 곳에 가까이 있는 애가 더 자기장의 세기가 센 거죠. 그래서 디귿 맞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거는 이제 강자성체, 상자성체, 반자성체를 알아야 되는데, 종이 같은 거는 쇠붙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반응 안 할 것 같잖아요. 그쵸? 근데 이게 진짜 세면은 끌려와요, 종이가. 그러니까 이거는 상자성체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일단 물질이 이렇게 자기 구역이 나누어져 있으면서 외부 자기장에 걸리면, 외부 자기장에 걸린다는 게 뭐냐면 자석 갖다 대는 거야. 뭐 여기 N극, S극 이렇게 거는 거야. 어? 여기 NS라고 할게, 이렇게. 외부 자기장이 N에서 S로. 그럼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겨. 이 애들이 자화가 돼. 그러면 이런 강자성체 같은 경우에 이 자석에 끌려와요. 외부 자기장에 대해서 같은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기잖아요. 그럼 끌려옵니다. 근데 강자성체의 특징은 외부 자기장이 사라져도, 여기는 외부 자기장이 없는 그림이야. 사라져도 이게 유지가 돼. 자석이 유지가 됩니다. 그런 게 강자성체야. 철, 니켈, 코발트 등. 근데 상자성체는 일단 자기 구역이라고 하는 게 사실 없어요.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애들이 없어요. 자기 구역이. 그냥 좀 이렇게 따로따로 놀고 있어.
근데 외부 자기장이 걸리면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으로 생겨. 그래서 끌려오긴 하는데 좀 약해. 근데 외부 자기장이 제거가 됐을 때는 원래대로 돌아가요. 그런 걸 상자성체라고 하고, 종이, 알루미늄, 마그네슘, 텅스텐, 산소 등이 있다. 근데 반자성체는 원래 원자 하나하나가 자성을 띠고 있진 않아요. 원자 하나하나가. 근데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제 화학 시간에 배운 건데 홀전자 같은 게 없어서 그래. 홀전자가 없으면은 외부 원자가 자석 형태로 있지 않아요. 홀전자가 있어야지 홀전자에 의한 자기장이 생겨서 상자성체나 강자성체가 될 수가 있는데 얘네들은 홀전자가 사실 없어. 화학 시간에 홀전자 왜 배우냐면 이런 것 때문에 배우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그랬는데 외부 자기장이 걸리잖아? 그러면은 반대되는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겨요. 반대 방향으로. 그러면은 얘가 밀어내. 척력 같은 게 생겨. 척력. 근데 외부 자기장이 제거가 되면 원래대로 돌아가요. 자성이 없는 상태로. 그런 게 이제 강자성체, 반자성체, 상자성체에 관한 내용이고. 자, 그래서 제 종이가 끌려왔잖아요. 이거 여기가 만약에 N이면 여기가 S고 여기가 N이다 이건데, 그럼 이게 같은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긴 거야. 이게 끌려왔죠? 그럼 이거는 상자성체야. 상자성체. 자, 근데 토마토가 둥둥 떠 있잖아요, 지금. 예, 둥둥 떠 있는 이유가 자기장 방향이 이쪽이다라고 이렇게 그려놓는 거는 아래가 N극, 위에가 S극이면은 N에서 S로 이렇게 자기장이 생겨요. N에서 S로. 그러면 얘가 둥둥 떠 있으려면 아래가 N극, 위에가 S극이 돼야 돼. 그러면 얘가 요쪽 방향, 반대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겼다라는 말이거든요. 어? 이게 반자성체라는 거예요. 반자성체. 이게 물 때문에 그래, 물. 토마토에 물이 많은데 물이 반자성체예요. 자, 아무튼 가에서 종이는 네오디뮴 자석을 제거해도 자석의 성질 유지한다. 상자성체는 유지하지 않아요. 강자성체는 유지해요. 강자성체는. 가에서 종이 내부의 합성 자기장은 종이 주변에 네오디뮴 자석의 자기장의 세기보다 세다는 아니지. 그거보다 센 거는 아니지. 세다. 미안해. 센데 이게 합성자기장이어서 그렇구나. 합성자기장. 왜 무슨 얘기냐면 외부 자기장과 얘가 만든 자기장을 합쳐서 그러니까 외부 자기장보다 내부 자기장이 센 건 아닌데, 근데 합성 자기장은 센 거예요. 왜냐면 외부 자기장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외부 자기장이 존재하고 얘가 자기화가 돼가지고 두 개 합치면은 합성 자기장보다는 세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나에서 토마토 안에는 외부 자기장과 같은 방향이 아니에요. 반대 방향. 반자성체는 반대 방향으로 자기장을 밀어내는 그런 방향으로 자기장이 생깁니다. 답은 2번 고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3번. 자, 요것도 좀 내용을 알아야지 좀 아는 건데. 자, 요것도 이제 중학교 때 일부 배우긴 하는 거야, 이게. 이 코일이 감겨 있는데 자석이 이렇게 만약에 이게 다가와. 다가오면 그런 균형을 깨려는 그 자기장 변화를 감소시켜주는 방향으로 코일의 전류가 흘러요. 예를 들어서 N극이 다가오잖아? 그럼 얘가 N극이 다가온다라는 소리는 요쪽 방향으로 자기장이 증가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밀어내려면 요렇게 돼야 돼. 요렇게 상쇄시키려면. 그러려면 여기가 N극이면 돼. 그러니까 N극이 다가오면 위에가 N극 돼야 돼요. 만약에 S극이 다가온다. 그럼 위에가 S극 돼야 돼요. 근데 거꾸로 잘 들어요. N극이 멀어진다. 그럼 S극 됩니다. 왜 그러냐면 멀어지는 거는 코일 내부로 들어오는 자기장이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얘가 줄어드는 거니까 얘를 더 많이 만들려면 위에가 S극이 돼야지 여기로 들어오는 게 더 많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줄어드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쉽게 생각하려면 이렇게 하면 돼. N이 멀어지면은 S극, N이 다가오면 N극. 그러니까 다가오면 밀어내고 멀어지면 잡아당기고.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너지 보존 법칙이긴 한데 그게. N극이 접근하면 여기가 N극, N극이 멀어지면 여기가 S극, S극이 다가오면 여기가 S극, S극이 멀어지면 여기가 N극. 근데 그거 가지고 또 뭐하냐? 그러니까 이 코일 내부의 자기장 방향으로 엄지손가락 놔두시고 나머지 네 손가락 감아지는 게 전류 방향이에요. 또 전류 방향. 전류 방향을 알 수가 있다. 그런 게 이제 렌츠 법칙이에요. 렌츠 법칙.
렌츠 법칙은 유도전류는 자기 선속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으로 흐른다. 이런 걸 유도전류라고 하고요. 근데 패러데이 법칙은 그 렌츠 법칙을 포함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마이너스 부호를 넣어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이제 전류가 흐른다 이런 걸 의미하는데, 패러데이 법칙은 기전력의 세기, 기전력은 전압이야, 전압. 전압이 얼마나 세게 만들어지냐, 코일의 감은수에 비례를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시간당 자기 선속의 변화율. 어렵죠? 자기 선속이란 자기력선 수야. 응? 자기력선 수. 근데 자기장의 세기는 단면적, 그러니까 1 제곱미터당 자기 선속이 자기장의 세기예요. 그러니까 좁은 면적에 자기력선이 많이 지나가. 그러면 그게 센 거야. 근데 이 자기 선속은 자기장의 세기에다가 면적 곱하면 돼. 그래서 이 파이가 BS로 바뀌어 있는 거예요. 어렵지? 예. 뭐 그런 내용이야. 다시. 자, 아무튼 뭐 하는 거냐, 이제 얘가 다가와요. 다가옵니다. 봐봐. 다가와. 다가오면 얘를 밀어내기 위해서 요쪽이 N극이 되고 요쪽이 S극이 되게끔 전류가 흘러요. 근데 얘는 끊겨있네. 얘 페이크네, 페이크. 끊겨있네. 이거는 안 생겨. 이거 전류 못 흘러, 이거. 여기는 그냥 통과고, 여기 뒤에 있는 코일 Q는 전류가 흐릅니다. 얘는 이렇게. 근데 N이 다가올 때 여기 통과하고 난 후에 따져봐야 돼. 자, 일단 문제 읽으면서 풀게요. 자석이 빗면 A점에서 출발할 때가 B점에서 출발할 때보다, 자, P에 더 센 유도전류가 흐른다. 이 P에는 유도전류가 안 흘러. P에는 어? 왜 끊겨있네 이거 그림. 이거 끊겨있는 건가 이제 잘 봤더니 <laughs> 끊겨있는 거네. 이 P에는 유도전류가 안 흘러요. 이 Q에는 흐르는. 자석이 O를 지나 코일 Q로 진입할 때와 빠져나갈 때 검류계 바늘이 방향이 반대냐? 왠지 반대일 것 같지만 따져보셔야 돼. 봐봐요. 잘 봐요. N이 다가와, 얘가. 그럼 다가오니까 요쪽이 N극이 되고 요쪽이 S극이 되게끔 전류가 흘러요.
근데 엄지손가락을 N 쪽으로 놔두시고 이렇게 전류가 흐르대요. 이렇게. 그래서 다가올 때는 지금 방향 잘 보셔야 되는데 요렇게 요렇게. 근데 S가 멀어지면은 어떻게 되죠? S를 멀어지면 S를 잡아당기고 싶은 거야. 그럼 S가 멀어지면 여기가 N극 되고 여기가 S극이 되게끔. 그럼 반대 방향이겠지, 그치? 어? 근데 자기장의 방향이 요렇게 돼서 엄지손가락 확인해 보시면 S에서 N으로 엄지손가락 놔두시고 요렇게 반대 맞죠, 그쵸? 그래서 반대 방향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자, 자석이 코일을 Q를 빠져나갔을 때 받는 힘의 방향은 운동 방향과 반대다. 맞아요. Q 이제 무조건 반대야. 사실 이제 들어올 때 밀어내려고 하고 나갈 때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렇게 통과할 때 어떻게 되냐면 속력이 느려져서 자석의 속력이 힘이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니까. 그래서 브레이크로 사용합니다. 이런 거를 브레이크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저런 걸 전철이나 아니면은 그 자이로드롭 같은 경우에 저런 자기 브레이크를 사용합니다. 힘의 방향 반대다. 맞고요. 자, 그림과 같이 솔레노이드와 검류계를 연결하고 솔레노이드의 막대자석의 N극을 가까이 하거나 멀리하였다. 막대자석을 솔레노이드 속에 넣어 정지했을 때 검류계 바늘의 변화는 변화 없다. 근데 왜냐면 이거는 가만히 정지하고 있다라는 거는 자기장 변화가 없기 때문에 자기장의 변화가 없어서 유도 전류가 생기지 않는다. 해주시면 되고요. 검류계 바늘이 더 많이 움직이게 하기 위한 방법은 더 강한 자석을 사용하거나 그리고 더 빠르게 자석을 움직이면 됩니다. 이렇게 할 법하죠, 그쵸? 자, 일단 요거 했고.